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안 교수님을 대신해서 여러분께 소식을 전합니다. 2020년 1월 16일 이안보컬로 출발해서 이안의 별은 빛나건만으로 발전한 우리 채널은 K-팝과 클래식의 경계를 허물고 여러분들의 음악 상식을 넓히고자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 왔습니다. 많은 가수들의 노래를 분석하고 감상을 도와주는 채널로서 자리를 잡았고 그 중에서 김호중 씨 팬들과 그 외 팬들이 많이 구독을 해주셨습니다. 설문조사를 통해서 김호중 씨의 팬들이 가장 많은 숫자임을 알게 되었고 서비스의 일환으로 매주 월요일 김호중 특집 방송을 밤 10시에 하고 있습니다. 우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좋은 음악을 들려주는 가수들의 노래를 분석하고 응원하여 이 채널이 여러분들의 휴식처가 되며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되기를 바랍니다. 매주 월요일 밤 10시 김호중 특집 방송, 금요일 밤 10시 클래식 ABCD, 토요일 밤 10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음악 신청 방송을 현재 하고 있고 앞으로 예술가들을 초청해서 재미있는 토크쇼를 계획 중입니다. 이 방송을 자율적으로 후원하는 방법은 온라인 콘서트 후원, 회원가입 등 다양한 방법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후원하는 후원금을 가수 누구에게 주는 것이 결코 아닌 것은 다 아시죠? 또한 음원을 여러분들께 틀어드리면 음원 수입이 저에게 오는 것이 아니고 그 음악을 작곡 작사한 창작자들에게 저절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음악이 나가면 유튜브에서 저작권 위반으로 경고를 받으며 광고 수입을 받을 수 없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음악을 들려주고자 함은 저희 이익보다는 여러분들이 좋은 콘텐츠를 경험하시게 함입니다. 이제 곧 4주년이 되어가는 이안의 ianvocal 채널에서 수많은 별들이 빛나고 그 별을 옆에서 비춰주는 구독자 별님들이 많이 와주시길 바랍니다. 늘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VVIP 여러분들께 찐으로 감사드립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늘 ianvocal 빅뉴스가 있다던데? 미국 공연을 앞두고 있는 김호중 가수의 세종문화회관 공연이 확정되었답니다. 박수, 박수. 2023년 3월 15일, 16일 양일간 저녁 8시에 세종문화회관 대강당에서 공연하기로 드디어 확정 발표해 주셨네요. 티켓 오픈은 아직 공지가 되지 않았는데요. 곧 공지가 되면 우리 채널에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 공연도 화이팅, 세종문화회관 공연도 화이팅, 이태리 로마가극장 스칼라극장으로 가자, 가자.